이렇게 해야 돼, 엄마. 우리의 춘천여행을 <laughs> 위하여.
엄마 사진 이거 찍어서.
아, 좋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토요일 오후고요. 갑자기 집에 있다가 급으로 엄마랑 춘천에 가려고 캐리어 하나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냥 여기서 지하철 타고 경춘선 타고 춘천에 가서 맛있는 거 먹고 올게요. 출발. 망우역으로 가보겠습니다.
땀난다. 나 땀난다.
춘천역 도착. <gasps> 진짜 이쁘다. 그림이야, 저기.
완전 뭉게구름이다.
날씨가 너무너무 예뻐, 그지? 짱이야.
와, 하늘 봐봐. 진짜.
너무 예쁘지?
어.
초가뭉텅찌개. 저희는 22번.
귀여워. 그지 귀엽지? <laughs> 예쁘게 찍어서 나한테 보내줘서.
튀어나온 거니까 끓으면 드시면 돼요.
네.
여기 드셔보셨나요?
먹어봤냐고요?
네.
네, 동생이 포장해 와서 집에서 한번 먹어봤어요.
아, 집에서만?
네.
그러면 요거 이제 3분의 2 드신 다음에 라면 사리 드세요.
아, 네.
다 찍어봐봐.
맛있겠다. 약간 뭔가 새콤할 것 같아.
응? 새콤해.
그래? 이렇게 해야 돼, 엄마. 우리의 춘천여행을 <laughs> 위하여.
뭐, 춘천이에요?
우리의 춘천여행을 위하여.
아, 춘천 여행을 위하여?
엄청 깔끔하다, 그지 엄마?
하고 그냥 익힌 거야. 이렇게 담아가지고.
맛있다. 약간 막 고기 때문에 막 기름 뜨고 녹진한 그런 스타일은 아니야, 그지?
좀 삶아놨기 때문에 고기도.
국물도 엄청 깔끔하고 깨끗해.
응, 응. 이거 맛있네. 그냥 먹어봐봐.
엄마, 근데 우리 금요행 너무 웃기다, 그지?
어, 우리 갑자기.
응.
맞아.
재밌잖아.
응.
그리고 막 배고팠을 때 먹어서 더 맛있어. 약간 오모리 김치찌개 그런 맛이야.
어, 약간, 응.
이거를 넣고, 에이, 몰라. 소주 하나 더?
맛이 따르고. 어. 아직 안 풀어졌어.
맛있지?
응.
끌까 이제?
몇 개 먹어, 응, 됐지.
바로 또 먹어? 우리가 지금 강 한가운데에 서 있어.
응.
고구마잖아, 그지?
응.
와, 대박. 저 옆에는 깻잎밭. 이쁘다. 여기 오자마자 깻잎 냄새 확 나.
아까 지금 여기 깻잎이었어?
어.
응. 이건 고구마. 너무 달겠다.
어, 또 가자. 어, 알겠어.
응.
가자.
잘 찍어놔.
저런 데다가 저기 저 등도 딱 켜놓으면 더 예쁜데.
와, 이쁘다. 여기서 사람들 운동 많이 하나 보다.
어머.
솔직한 말로 이거 필요 없잖아요.
동그란.
그러니까.
아, 우와.
차가 더 많지 사람이 주말에나 거기 있지.
<laughs>
저 횡단보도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저 앞에도 있고 다 있는데.
그러지. 응, 응.
너무 신기하네. 여기 앞에 폭죽 터뜨리잖아. 우와.
아, 저기? 그럼 뭔데 거기서 그렇게 하지?
어, 대박이다. <laughs> 어쩐지 폭죽 소리가 난다 했어.
뭐 행사하나 보다. 어, 저기 하네.
우와.
응.
저번에 친구들이랑도 여기 왔었어.
아, 그래?
어.
어. 여기 왔었어?
아.
이거는 내가
소주도, 아, 후레쉬 하나만 주세요. 감사합니다. 엄마.
왜? 오, 깜짝 분위기 있네.
내가 솔직히 내가 그냥 안 된다 이렇게 했는데 계속 잡아갔다고
하루를 저거 왜냐면,
진로짠이야, 진로짠.
그러니까
아,
쉽게 뭐 수천 번을 얘기하는 게 해도 수천 번을 내 말을 이해를 안 해주는
어제도 나 닭발 먹었는데.
그리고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다 개인이 내가
우리는 2차에서 한국 통닭.
아니 진짜 일을
2차에서 한국 통닭.
약간 그 시장 닭발, 이모네 닭발 그런 맛이야.
내가
그지?
음.
맛있지?
0.3 당연히 조금
맛있어?
음. 저 매운맛 시키지?
그 6개월 다 합쳐도 한
엄마 그 너무 매운맛 시키지 말라며 처음에.
언제?
안 그랬어?
한국에서 나 그런 말 안 했는데?
이거 약간 매운맛이야.
아니 30만 안 나와.
근데 매운맛 맛있지, 닭발은.
어쩔 수 없어.
얘는 월급이 너무 너무 적어가지고 맨날 아니
메추리알 여기 넣어버릴까봐 이렇게.
그래.
얘는 있잖아요.
오늘은 그럼 딱 여기서 두 병만 먹고.
예, 딱 보고 있으니까
그래야지.
너무 바빠.
자야지.
너무
자야지. 자야지. 내가 아침 일어나서 저기 하지.
근데 이게 너무 힘들게 하니까 보자고요.
활동을 하지.
어 맞아.
많이 매운맛이 있어가지고 약간 매운맛으로 시킨 거야.
근데 같이 그거 스스로 가지고 말해보니까 똑같이 아니면 잘하니까 옮겨가지고 좀 더 옮기기
밥은 간이 돼 있나?
어. 왜?
아니, 좀 먹어보게.
먹어봐. 맛있어. 쫀득쫀득하잖아. 왠지 오늘 잠 잘 올 것 같네.
그래?
어. 김밥밥 같아, 김밥밥.
약간, 응, 김밥 맛이 나.
응. 낙첨. 자, 마지막. 근데 이게 닭발이 솔직히 살도 그렇게 막 많진 않고 그런데 왜 이렇게 배가 부른 거야?
응. 근데 양으로 따지면 이것저것 많이 먹은 거지, 진짜. 그래서 그런 거지.
저희는 나왔고요. 이제 춘천역에 잠깐 짐 맡기고 그 다음에 또 돌아다니다가 맛있는 거 먹고 집으로 가볼 예정입니다.
찍어야지.
<laughs> 고양이네 해물 칼국수.
아, 찍어야지.
김치 맛있게 생겼지?
응, 응, 한 개.
먹어봐.
와, 겉절이.
나도 하나 먹어봐야지.
응, 와. 뭐, 어묵도 들어가 있어?
맛있겠다. 어. 와. 아우, 얼큰해. 매운탕 느낌이야. 그지? 엄마 오징어만 먹을래? 뭔가 쫄깃쫄깃 수제비 같아.
면이.
어. 수제비처럼 늘어져. 여기에 밖에 숙주랑 이런 거 있거든, 배추랑.
응.
그런 거 추가해서 더 먹어도 돼. 네, 감사합니다. 짠.
좀 싸놔야겠다.
맛있다.
면이 잘 안 퍼지는 면이다.
약간 동촌 칼국수 그 느낌.
음, 음,
그지? 만약에 친구들끼리 왔으면 무조건 소주 먹었다.
뜨거워. 너 여기 와봤었어? 안 와봤어, 여기는?
냉칼국수도 있나 봐.
어? 어, 어, 냉칼국수.
냉칼국수 맛있겠다. 면이 맛있다.
면이 맛있다.
먹고 카페나 가자. 카페 잠깐 갔다가 좀 커피 한잔 하고 쉬다가 또 놀자.
음,
저번에 먹었던 집은 더 매웠어. 간도 진짜 세고 이거보다 좀 더 약간 더 매웠던 것 같아.
음. 아,
저희는 밥을 먹고 나왔고 이제 근처에 무슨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좀 분위기 좋은 카페가 있다고 해가지고 배불러가지고 거기까지 걸어가 보도록 할게요. 거기 엄마 그림 그릴 수 있는 카페래.
얼마나 걸리는 거야?
한 20분?
걸어서? 걸어서 20분?
어.
아, 뭐, 걸을만 하네, 생각보다. 천천히 걸게. 응.
가볼게요.
응,
아티스트 아트하우스. 너무 귀여워요. 초코 케이크. 먹어봐, 엄마. 엄마 이런 거 몰라. 면목이 같은 거. 이 면목이 같다, 그지?
이거 할게. 음, 음.
나는 뭐 하지?
두 장 고를 수 있는 거야?
난 이거 이 면목이 할까? 흘리면 안 돼, 면목이한테.
응? 얘는 뭐야?
초코 케이크.
케이크 맛있어?
응, 먹어볼래?
무슨 맛이야? 무슨 맛이야?
쪼개봐.
너무 귀엽다, 그지?
이쁘다. 너 들고 있어봐. 사진 그게 잘 보이게 사진 한번 찍어보게.
왜? 별로다.
응?
별로야.
일부러 한번 올려서 찍어봤어, 하나.
아, 너무 이상해.
하나 올려서 찍은 거?
어.
한번 일부러 이렇게 찍어.
다 이상해.
뭐 이상해, 이상해.
내가 이상한가 보다.
그래?
어.
이게 이상해, 다시.
너무 이상하다. 깜짝 놀랐다. 아, 진짜 웃기네, 이거.
진짜 웃긴다. 사진 거.
면목이 눈썹을, 속눈썹 왕자님이니까 여기 눈썹을 다 그려줬어요. 약간 좀 싸락배기가 됐네.
아니, 괜찮아. 일부러 펴서 이거. 좋아해 돼서 좋네.
어?
내가 그림을 좋아해.
<laughs> 어.
그지? <laughs> 좋아해 돼서 좋잖아. 예쁘게 해줘야지, 우리 병목이. 꼬깔콘에다가. 엄마 사진 이거 찍어서 잘 보내봐봐.
알았어. 이건 엄마가 한 거.
이쁘게, 이쁘게 해갖고.
어, 알았어. 이거는
저기 톡에도 올려. 야, 이거 없이 해야 되겠다.
짠. 내가 한 거. 너무 귀여워. 춘천 국립박물관. 가볼까?
응.
가보자. 이렇게 산책로가 돼 있어가지고 따라서 올라온 다음에 이렇게 전시관으로 가면 됩니다. 여기 본관. 엄마 사진 찍어줘?
어.
나 이런 박물관 진짜 오랜만에 오네. 우와, 또 이런 데가 있었네. 오. 우와, 달 항아리다, 달 항아리. <gasps> 대박이네. 여기 박물관 꼭 한번 들려보세요. <gasps> 너무 볼 게 너무 많은데? 와, 우와. 이런 게 다 나왔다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다 먹어가지고 없지만은.
처음 봐. 여기는 의암호예요, 의암호.
우아모?
아, 여기 이렇게 자전거 길이다.
어.
너무 좋겠다. 삼악산 호수 케이블카.
어머머머!
아, 무서워, 씨.
어머머, 무섭다.
와.
어머머. 어머, 무섭다.
와, 진짜 무서운데? 우와, 바닥 봐봐.
오, 잠깐만, 야, 밑에 못 보겠다. 야, 야, 희정아.
엄마 괜히 나 이거 탔다.
어머머. 야, 야.
가려지는 거 탈걸.
야, 야. 여기가 뭐, 나도.
나 소름 돋아, 지금. <laughs>
닭살, 닭살. 야.
엄마, 멀리 봐, 멀리.
멀리 봐야 되겠다. 밑에 보지 말고.
알았어.
응.
짠.
아, 밑에 봐봐.
오! 너무 무서워.
우와, 무서워, 무서워. 야, 멋있는 게 아니라 오금이잖아. 아우, 하지 마. 그렇게 하지 마. 하지 말라고.
아니, 그냥 이렇게 하는 거야.
금 갈 수도 있어. <laughs> 금 갈 수도 있단 말이야.
와!
<laughs> 왜 손잡이가 없냐고, 씨. 바닥 잡아야 돼.
와, 엄마 멋있게 나온다, 근데.
나, 누구, 나?
케이블카 타고 올라와서 이렇게 탐방로 산책길을 또 이렇게 올라가 봐요. 와, 전망대까지 올라왔어요. 너무 멋있다. 진짜 멋있어. 뚜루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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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루룬. 완전 무서워.
어머머머.
여길 더 봐. 멋있잖아.
무서워. 야야야.
너무 멋있다. 일로 와봐. 아, 일로 와봐, 엄마. 짠. 너무 멋있어요. 엄마 더 봐. <laughs> 아깝잖아. 언제 또 봐, 이거. 내려가?
응.
내려가, 내려가. 가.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안녕.
<laughs> 삼악산 안녕. 짠. 매운 순댓국이래.
매운 순대국.
춘천 마지막.
자. 얼음 살살.
대박.
응.
완전 살얼음.
이렇게 시원하게 한잔 먹어봐야지.
그래, 한잔하자 그럼 엄마.
찍었어?
따라주세요.
네. 어떻게 그런 일이 다 있냐? <laughs>
죽인다. 춘천의 마지막 소주.
춘천의 마지막 소주. 짠. 짜잔.
나 그럼 물 있어야 되는데. 짠.
왜, 뭐 물이야, 너는.
난 물 좀 필요해. 어때?
안 쏘.
너무 차가워서 그런가 봐.
응, 응. 배부르단 말이야. 물 많이 먹으면. 술이 안 쓰네. 너무 차가우니까. 김치. 소주에다 김치.
저번에 춘천 왔을 때 그 구독자분이 여기 추천 댓글에다가 써주셨거든.
응. 해줬어?
여기 맛있다고.
그래서 여기 오자는 거였어, 너?
응.
아.
엄청 걸쭉하다? 그지?
맛이 저기 맛이 난다. 무청 우거지 맛. 살짝.
응, 약간 그러네.
그지?
약간 얼큰하다.
무쳐.
감자탕 맛도 나고, 그지?
이것도 주고.
맛있다.
야.
새로운 맛인데?
그래?
약간 처음부터 이렇게 걸쭉한 배 그렇게 안 고팠는데 먹으니까 갑자기 입맛 확 돋아.
그래? 나도 먹어보자. 다시 한번.
반씩 먹어, 엄마, 그러면.
나는 반씩 못 꺾어, 그리고. 술 마시는 사람은 A가 아니지. 짠 해야지. 딱 이 먹으면 딱 좋아. 일단 갖다 뭐 사갈까? 봐봐. 여기 순댓국?
순댓국 사가, 엄마. 응.
곱창 볶음도 있네.
음.
그래.
음. 음. 짠! 짠!
저기란. 한번 짠.
죽인다.
아빠랑 많이 왔으면은 아빠는 술을 안 마시니까 그 얼마나 깎아볼까?
아, 그지?
먹거니 아빠는 나가서 기다리고 있을 거 아니야.
뭔가 모르게 왜 약간 쌀국수 맛이 나지?
어? 쌀국수 맛?
끝에 뭔가 쌀국수 맛이 나.
그래?
응. 음. 기본이 그냥 매운맛이 기본이래, 여기는.
매운맛이 기본이야?
어, 어.
아, 맛있네.
내일부터는 또 다이어트 하고 좀 자극적인 거 좀 이제 덜 먹어야지.
다이어트?
어제 오늘 자극적인 거 많이 먹었으니까. 배 안 고팠는데 먹으니까 잘 들어가지?
배는 안 고팠어. 근데 우리 많이 먹었냐?
근데 먹으니까 갑자기 이제 막 입맛 돌고 배고파, 지금.
아까 우리 아침에 많이 먹었어?
아니?
근데 별로 아니야, 우리.
아, 좋다. 아우, 시원하고 너무 좋네.
너무 시원해서 너무 좋다, 나는. 너무 더웠어.
다음엔 어디 여행 가볼래? 서울 투어도 재밌을 것 같아, 그치?
서울 좋아?
어, 아닌가?
괜찮지, 서울 좋아도.
딴 동네 서울 투어.
응.
왕만두 두 개 하나씩, 두 개 시킬까?
그래?
왕만두?
먹을 수 있겠어?
어, 두 개.
오, 맛있겠다.
음!
맛있어?
음.